배우 김선호가 전 연인에게 낙태를 종용하고 혼인빙자 뒤 일방적 이별 통보까지 했다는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출연 중이던 케이비에스 투티비 예능 프로그램 일박 이일 시즌에서 퇴출된다. 이십일 케이비에스 투티비 예능 프로그램 일박 이일 시즌 사 제작진은, 제작진은 최근 논란이 된 김선호 씨의 하차를 결정하게 됐다 라고 했다. 이어 이미 촬영된 방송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편집해 시청자분들의 불편함을 최소화할 계획이라며 앞으로 최선을 다해 좋은 방송 만드는 일박 이일 팀이 되겠다 라고 덧붙였다. 앞서 지난 십칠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대세배우 K모 배우의 이중적이고 뻔뻔한 실체를 고발한다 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됐다. 해당 게시글을 올린 A씨는 자신은 K씨와 교제했던 전 여자친구라며 K씨가 낙태를 종용하고 혼인을 빙자한 후 일방적으로 이별을 통보했다고 주장했다. K씨가 배우 김선호로 지목된 가운데 김선호는 이십일 오전 소속사 솔트엔터테인먼트를 통해 입장을 밝혔다. 그는 낙태 종용 의혹 등에 대해선 구체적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 그분에게 상처를 줬다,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다 등의 표현으로 자신의 잘못을 시인했다.